남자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상철분 같이 늘 유쾌하고 재밌으신 분들이 주변에 있죠. 대학이나 사회에서도 있는데 그분들이 연애 초반에는 반짝할지 몰라도 중후반에 무너져 내립니다. 왜냐하면 여자분들이 그런 분들을 남자로 느끼지 못해요. 여자분들은 감정으로 느껴야지만 그 남자를 남자로 인식하게 되는데, 그러니까 상철분과 같이 유쾌하신 분들은 여자분들이 어떠한 속마음이 있냐면, 아, 저 남자 왜 이렇게 재밌지? 남자답지 않네? 그러면 남자답지 않은 걸로 인식을 해버려요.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무의식적으로 저 남자는 남자가 아니다. 좋은 친구예요. 좋은 남사친이에요. 그리고 남사친 십 년 되다가 결국에 십일 년째 여, 남자친구, 남사친이 용기 내서 고백하면 우리 이런 사이였어? 이러면서 이제 혼자만의 드라마에 빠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상철분은 제가 볼 때 남사친, 베스트 남사친이라고 제가 명칭을 드릴게요. 그게 뭐 나쁜 뜻은 아닙니다만 결국에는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거는 치명적입니다. 여자분들은 같은 여자의 눈으로 봤을 때 남자답게 느끼는 남자들에게 끌리기 마련이에요. 상철분과 같이 너무 재밌으면 여자분들이 남자로 느끼지 못합니다. 너무나 여자분들에게 웃음을 이끌어낼 수 있고 너무나 재밌으면 초반에는 좀 잘 나갈지 몰라요. 근데 중후반에 굉장히 어렵습니다. 여자분들이 점점 식어가요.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. 우리 그냥 남사친, 여사친 그런 사이였잖아. 그 말은 절대로 너가 남자로 느껴진 적이 없다는 겁니다. 여자분들이 생각보다 정직하긴 해요. 어느 면에서 정직하다? 너 남사친이야. 그러면 널 한 번도 남친이나 미래 남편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고, 오히려 남친이나 남편 되시는 분들 보시면 티키타카 안 되는 분이 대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여자분들의 심리가 이런 게 있다. 우리 아빠 같은 남자 안 만나야지 괄호치고 남자 같은 아빠, 아, 나, 아빠 같은 남, 남친 남편을 만나면, 이게 역사상 오천 년간 반복되어 온 거예요. 왜냐하면 그러한 사람들만이 남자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. 그게 정답이죠.